쿠팡은 오늘 CJ올리브영을 대규모유통업법 위반 혐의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국내 헬스앤뷰티 스토어 일 위인 CJ올리브영이 이천십구 년부터 최근까지 중소 화장품 업체들이 쿠팡에 납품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겁니다. 쿠팡은 협력사 다수로부터 쿠팡에 입점할 경우 매장 축소나 금지 제품군 지정 등 불이익을 주겠다는 제보가 들어왔다고 밝혔습니다. CJ올리브영 측은 협력사 입점을 제한한 사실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쿠팡과 CJ의 갈등은 온오프라인에서 두루 심화돼 왔습니다. 식품업계 일 위인 CJ제일제당은 지난해 십일월 햇반의 납품 단가를 놓고 쿠팡과 갈등하다 납품을 중단한 후 엘지생활건강과 이른바 반쿠팡연대를 강화하고 신세계, 네이버 등 다른 이커머스 사업자에 납품했습니다. CJ대한통운과는 물류사업, CJ 이엔엠과는 오티티 사업 등 경쟁사업 부문이 겹쳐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CJ올리브영이 로켓보다 빠른 배송이라 홍보하며 온라인 뷰티 시장 강화에 돌입하자 공정위 신고로 맞대응에 나섰다는 분석입니다.
이제 전선이 햇반에서 화장품까지 확대된 거고요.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갈등이다. 소비자 입장에서 사실은 저기 제조업체나 유통업체가 서로 경쟁하면서 가격을 낮추는 가격 인하 효과가 있습니다.
유통공룡 쿠팡의 빠른 성장세 속에 이를 견제하는 제조 유통사들의 합종 연횡이 진행되는 가운데 공정위 판단에 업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SBS 정만석입니다.